네, 안녕하십니까. 국회 보건복지위원장 박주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이번 개혁은 연금개혁의 전부가 아니라요. 시작에 불과하고 이후에 이제 구조개혁 등을 통해서 지금 젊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연금의 지속성이라든지 안정성, 그리고 소득대체율을 포함한 보장성 강화하는 조치가 계속 이루어질 겁니다. 하여튼 그동안 모수개혁 자체가 되지 않아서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개혁과제에 대한 논의를 시작조차 못했던 상황을 타개하고 연금개혁에 대한 논의를 시작한 그런 측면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내용만 가지고 연금개혁이다라고 얘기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관점까지 포함해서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동조정장치라는 것이 쉽게 말씀드리면 상황에 따라서 연금 지급액을 줄여버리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렇게 되면 사실 젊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내가 낸 만큼 절대 받지 못하는 연금 구조가 완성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은 자동 안정조정장치를 도입해서는 근본적인 문제 해결이 어렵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이 대안으로 많은 분들이 제안하시는 게 국고의 이른 투입, 그러니까 지급 보장을 넘어서서 지금부터 기금의 국고를 일정 정도 넣자라든지 또는 다른 어떤 보험제도를 조정해서 생기게 될 국고 여유분을 연금에 투입한다든지 이런 얘기들을 하고 계신 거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선제적으로 우선 특위에서 검토될 필요가 있다. 자동 안전조정장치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급을 줄이는 굉장히 쉬운, 어떻게 보면은 너무나 선택하기 쉬운 그런 안에 불과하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저희가 해낸 이 모수개혁은 연금개혁의 전체가 아니라 시작이에요. 근데 이 시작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그동안 연금개혁으로 쭉 나가지 못했던 거고, 근데 이 부분을 여야가 합의를 했기 때문에 저는 이후의 개혁도 여야가 원활히 대화를 통해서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단계에서 반대한다, 이건 좀 지나친 게 아니라 매우 지나친 감이 있고요. 이후에 구조개혁까지 쭉 보시면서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일종의 자동 안전조정장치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이 그런 취지에서 반대했던 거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다른 구조개혁 이슈가 선제돼서 토론되고 논의될 필요가 있습니다. 어찌됐든 여야가 합의서까지 써가면서 표결을 했어요. 물론 실질적이며 구체적인 투표 과정에서 반대하는 의원님들이 좀 계셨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게 여야가 합의하지 않은 법안이다라고 보긴 어렵고, 이미 저희가 이런 합의안을 만들 때 정부 부처 간의 협의를 다 했기 때문에 한덕수 총리가 거부권을 행사할 이유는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실은 양당 지도부가 처음부터 그렇게 적극적 의지를 가졌던 건 아닌데, 이 연금개혁의 시급성이라든지 필요성에 대해서 안 뒤로는 양당 공이 연금개혁이 매우 필요한 일이니 하자라는 의지가 강해졌다고 봅니다. 처음부터 강했던 건 아니고요. 예. 원래 저희들은 소득대체율이라고 하는 보장성 부분이 좀 더 강화되길 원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여야가 합의해서 처리를 해야 이후에 있을 구조개혁도 원활하고 신속하게 진행될 것이다라는 판단 하에 합의 처리를 하자는 식으로 전략을 바꾸면서 저희들이 생각했던 소득대체율을 달성하지 못했던 아쉬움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저희들이 여러 가지 크레딧 제도를 좀 더 강화해서 청년이라든지 또는 출산 등으로 인해서 경력이 단절된 여성분들에 대한 보호책을 좀 더 넓히고, 또 보험료율 상승에 따라서 부담이 커질 자영업자분들을 지원하는 제도도 좀 더 강화하려고 했는데, 사실 이 부분이 저희들이 원하는 만큼 달성되지 못했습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후에 구조개혁이 논의될 것이고, 구조개혁을 통해서 아마 국고에 대한 여유분이라든지 또는 여러 가지 방식들이 생길 것이기 때문에 그때도 저희들이 포기하지 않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청년이라든지 여성이라든지 자영업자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보완하기 위한 대책들을 추가적으로 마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연금개혁이 굉장히 중요한 과제이긴 한데 워낙 국민적 동의를 받기가 어려운 이슈로 평가되어 왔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양당의 지도부를 좀 설득을 해야 됐었고, 그래야만 이제 연금 관련된 논의가 지속되고 진행될 수 있었던 상황이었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양당의 공이 좀 설득에 대한 공을 많이 들였었는데 어느 정도는 그래도 성과를 낸 게 아닌가 싶어서 나름 긍정적인 평가를 하는 부분도 있다라는 말씀 드리겠고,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이 개혁은 시작이고요. 이후에 모수개혁을 넘어선 구조개혁이라는 개혁이 기다리고 있고, 근데 모수개혁 자체를 합의 처리함으로써 이후에 있을 개혁에 대한 원활한 대화가 가능하도록 하는 토대를 만든 점도 있다는 거, 그것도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